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삼 일 연속해서 우리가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을 봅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뱀 하면 또 생각나는 거 있습니까? 우리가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뱀을 기억했었지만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에 있을 때에 뱀을 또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망 불평하다가 그만 불뱀에 물려서 그들이 다 죽어가고 있을 때입니다. 이 불뱀이 얼마나 독이 강한지 물리면 다 죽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지금 신음하며 죽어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높이 달아라. 그것을 보는 자마다 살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정말 그걸 보면 산단 말이야? 그리고 바라보면서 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랬어요. 아유, 지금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는데 아니 그까짓 놋으로 만든 뱀을 본다고 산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마. 그리고 안 쳐다보는 거죠. 불행하게도 그 말을 믿지 않고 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 불뱀의 독으로 인해서 거기서 다 죽어간 거예요. 그런데 믿음으로 눈을 들어서 그 뱀을 바라본 자들은 살았어요. 놋이라고 하는 것은 저주를 상징해요. 그래서 저주받은 뱀이에요. 근데 그것이 장대 위에 달렸어요. 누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일까요? 이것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습니다. 바로 그 광야에서 장대 위에 달려서 저주받은 뱀으로 달려 있었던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들이 다 살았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당해야 할 그 모든 저주, 그 죄의 대가를 홀로 담당하시고 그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저주를 대신 받으신 것이죠. 믿음으로 눈을 들어서 이것을 바라보는 자들은 다 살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 존재들이 된 거예요. 오늘 여러분 믿음으로 십자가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그 뱀의 영향력으로 온 그 죄의 질병에 걸려있는 그 죄의 독에 그 사로잡혀서 모두가 다 멸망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오늘 십자가에서 우리 죄 문제를 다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믿음으로 그분을 바라보시고 마음을 열고 그분을 영접하십시오. 그러면은 바로 이 죄의 질병으로부터, 이 독으로부터 어떤 해도 받지 아니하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병으로 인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악한 영에 쳐놓은 덫에 걸려서 그 악한 영, 이 뱀이 가지고 온 그 뱀의 독에 그 오염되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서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오늘 우리가 찾아가야 되는 거죠. 마음으로 찾아가고 생각으로 찾아가고 그리고 어, 찾아가서 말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복음을 그들에게 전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손을 내밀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체온을 그들에게 전달해 주시고 그들의, 에, 그들에게 여러분들의 사랑의 그 훈훈한 모습을 전달해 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사랑의 체온이 그들에게 전달되게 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줌으로 말미암아 병든 자들에게 여러분들의 손을 내밀어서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살아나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악한 영에게 속하여, 속하여서 죽어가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 그 악한 영의 독 때문에 그 죄 질병에 걸려서 영원한 지옥으로 죽어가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향하여서 저희들 찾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향해서 우리의 사랑의 손을 내밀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그 따뜻한 체온을 그들이 느낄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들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 신종 코로나로부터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 저희들의 사업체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고 새 힘과 능력을 주시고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육체가 회복되고 저희들의 마음이 회복되어지고 저희들의 영혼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저희들의 사업처가 회복되어지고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아름다운 회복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희연 형제와 그리고 우리 김재용 피택 장로님을 주님께서 안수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